그러니까 반장님이 없어졌다는 거죠?
정확히 말하면 없어진 게 아니라 연락이 끊긴 거죠.
나 참 진짜 어이가 없네. 난 무슨 농담하는 줄 알았어요.
나도 처음에 본부에서 연락받고 장난 전화라고 생각했죠.
아니, 그러면 연락이 끊겼다는 게 전화통화, 카톡, 문자 다 안 되는 건가요?
이게 좀 미묘한 게 자기도 알지만 이번 사건이 사안이 커서 특수본에서 전담팀 만들어서 세 명이 동시에 그 집에 들어갔거든요. 이 반장님은 나중에 연락을 받고 뒤늦게 합류한다고 해서 들어갔는데 그 세 명이 반장님이 일 층에 들어왔다고 하고 연락이 끊겼다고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그 집 일 층에 들어간 다음에 연락이 없었다?
그렇죠. 말이 안 되는 얘기죠. 일 층 아래에 인기척이 들렸다가 사라져서 찾아봤는데 결국 못 찾았다고 하더라고요.
그럼 결국 찾을 수 없었다는 거네요.
이 사안은 본부에 세 명 형사가 들어오면 직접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.
나도 한번 알아볼게요. 근데 정말 황당하네요.
이건 우리 차원에서 찾아보고 그 흉가건도 이제 끝을 내야 할 것 같아요.
맞아요. 이번에 다시 그 집 수색 영장을 받아보죠.